먹어. 없어. 왜 울어, 왜? 왜 울어요? 잘 놀다가. 뭐라고? 밥 없는데?
밥 줘, 밥 줘.
엄마 밥이 없어. 내 밥통에 밥이 하나도 없어. 어떡하지?
밥.
밥이 없는데 어떡해, 소율이? 밥 못 먹는데 어떡하지?
밥이 먹고 싶어. 밥, 밥.
왜 울어요, 왜?
밥.
왜 이렇게 서럽게 울어요?
밥.
밥 먹고 싶어? 밥 없으면 어떡하지? 어떻게 해야 되지, 밥이 없으면? 어? 소율아.
먹을 거야, 이거야.
응? 밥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?
밥 배우라지.
배고파, 그렇게? 배가 고파요? 밥이 먹고 싶어? 밥 먹고 싶으면 이렇게 울어야 돼? 알았어. <laughs>